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저희 중고차 4989 유튜브 채널에서 직접 매입해서 관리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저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하고자 어렵게 준비한 모델입니다. 오늘의 차량 같은 경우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현재 국내에서 생산되는 프리미엄 세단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모델이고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프리미엄 세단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바로 한 바퀴 둘러보고 오시죠. 네, 바로 앞에 보고 있는 네, 간단하게 한 바퀴 둘러보고 오셨는데 바로 전 국민이 사랑하는 브랜드의 차량이죠. 제네시스사의 G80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럭셔리 등급이라고 하면 굉장히 옵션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오해들 많이 하실 텐데 제가 앞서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추가적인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여름철 필수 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 통풍 시트와 함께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옵션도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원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2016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습니다. 9만 킬로, 거기다 무사고, 미세누유, 미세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무엇보다도 사실 제네시스 G80이라고 하면은 옵션적인 부분 대비해서 가격이 정말 궁금하실 거예요. 국산차 같은 경우들은 보통 이제 옵션을 대비해서 가격 형성이 많이 되어 있는데 오늘의 차량 가격 정말 미쳤습니다. 옵션 전부 다 포함되고 9만 킬로 무사고 차량인데 2,150만 원입니다. 정말 전국 최저가니까 꼭 타 사이트와 비교해보시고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외관 관리 상태부터 보러 가시죠. 네, 오늘 차량 보시는 것처럼 색상 같은 경우에는 약간 다크 그레이라고 할까요? 약간 쥐색깔 계열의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실제로 오시면요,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느껴지실 정도의 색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데요. 특히나 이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요, 뭐 백화 현상이라든지 뭐 습기가 올라오고 있는 흔적 그런 거 전혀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고요. 이쪽에 있는 그릴이라든지 엠블럼 너무너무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제네시스의 전통적인 아이덴티티가 느껴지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뭐 범퍼 관리 상태라든지 그런 부분 뭐 하나 짚어드릴 거 하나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네요.
측면부 관리 상태와 디자인도 한번 쭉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요즘에는 측면부 모습은 잘 안 보여드리는데, 와, 이 차량은 너무너무 고급스러워서 제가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도 너무너무 미쳤고요. 특히나 보시는 것처럼 네 짝 다 이렇게 미쉐린 타이어로 준비가 되어 있고 투톤의 휠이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네시스 G80의 뒤쪽 디자인과 관리 상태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확실히 앞쪽과 마찬가지로 뒤쪽 모습도 이 제네시스의 아이덴티티가 딱 물씬 느껴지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세단의 느낌이 물씬 느껴지고 있습니다. 뒤쪽에 범퍼 밑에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몰딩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약간 스포티한 모습과 고급스러움이 함께 느껴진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에 있는 엠블럼, 로고 전체적으로 뭐 떨어지는 흔적도 전혀 없고 후방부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와 봤고요. 아마 눈치 있으신 분들은 이미 눈치를 채셨겠지만 제가 리뷰를 시작하고 지금서까지 항상 계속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만큼 엔진 사운드가 너무너무 조용한 휘발유 엔진 확인 가능하시고요. 옵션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추가적인 옵션, 그냥 선루프가 아닌 파노라마 듀얼 선루프로 준비되어 있고요. 작동시 이음이라든지 뭐 소리 나는 부분 없이 너무너무 잘 작동되고 있었고요. 시트 쪽도 한번 보세요. 와, 확실히 이게 키로수도 짧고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던 차량이다 보니까 시트 쪽도 너무너무 관리 상태가 양호합니다. 밑으로는 당연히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쪽도 한번 살펴보시면 대시보드 위에 어디 이물질이 묻어서 끈적이는 부분도 전혀 없고요. 이쪽으로는 블랙박스, 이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 함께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계기판 한번, 계기판이래, 디스플레이 한번 보여드리면요. 전부 디스플레이 잘 작동되고 있는 거 확인되고 있고요. 그 밑으로 보시는 것처럼 각종 공조기 버튼들 잘 준비되어 있고요. 정상 작동 잘 되고 있다는 거. 지금 너무 무더운 여름철이라 잘 시원한 에어컨 바람도 틀어놨는데 차가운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의 레이아웃 보이실 텐데요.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통풍 시트 정말 작동 잘 되고 있고 열선 시트 또한 작동 잘 되고 있다는 거, 가운데는 핸들 열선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쪽 살펴보시면 핸들 쪽으로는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 레버 장치, 크루즈 컨트롤 버튼 준비되어 있고 이쪽에는 핸즈프리까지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저와 함께 실내 관리 상태와 함께 옵션도 함께 살펴보셨으니까요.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시죠. 네, 오늘 저와 함께 저희 중고차 4989 유튜브 채널에서 직접 매입해서 관리하고 있는 저희 G80 차량 함께 살펴보셨는데, 오늘의 차량 여름에 필수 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 통풍 옵션이라든지 듀얼 선루프 장착되어 있는 바로 G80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다른 차량보다 훨씬 더 저렴한 금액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으니까 2150 굉장히 저렴합니다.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그 가격에 오너가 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